어, 아까보다는 확실히 그런 농도가 있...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 요즘 오징어 게임이 그렇게 핫하다고 하는데 우리가 또 안 만들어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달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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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만들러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어우, 냄새 죽여준다. <laughs> 여러분, 저거는 생화가 아니에요. 방금 제 표정 연기 깜짝 놀라셨죠? 생화가 아니라 인조, 인조 가짜였습니다. 달고나가 어디 있을까? 그것이 일단 우리의 제일 중요한 과제지 않겠습니까? 달고나 재료로는 설탕이 필요하고 식소다가 필요하다고 하죠. 식소다 뭐 그런 거 어딘지 아실까요?
식소다는 여기.
식소다는 여기 있어요? 식소다가 이게 설탕 이렇게 뭐 달군 다음에 넣는 거 맞죠? 식소 달고나.
아, 그 저기 이거 이거 예, 예, 예.
응.
여기서 많이 나가요. 그래서.
아, 그래요?
예, 예.
오, 그럼 많이 팔렸네.
예. 그리고 설탕을 요, 요렇게 저쪽에 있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설탕 요거면 될 것 같은데. 오, 야, 소리 들리시나요? 야, 죽여준다. 어? 턱걸이는 못 참지. 어? 장갑불 내리고. 와, 훈훈하다. 가슴 어때, 형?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 아무래도 유튜브 하려면 이런 것도 있으면 좋고, 핸드폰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이게 이 카메라.
뭔 개소리야!
자, 오늘은 달고나 만들려고 설탕, 베이킹소다, 펜파인애플, 애플 이렇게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달고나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바로 이제 불을 켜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빨리 좀.
온도는 너무 이렇게 강하면 안 되니까 적당히 이렇게 약불로 맞추시고요. 금방 달궈지기 때문에 팬이
계란으로 바위치기. 어.
불은 요 정도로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구멍이 네 개라 다 이렇게 한 번에 동시에 만들 수는 없고, 그래서 구멍 하나에다가 만들 거고, 이렇게 또 귀여운 오늘 아쉽게 오징어게임 그거 모양은 구할 수가 없었어요. 다이소도 가보고 롯데마트도 가보고 홈플러스도 가보고 했지만 그건 제가 구할 수가 없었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달궈진 것 같은데요. 설탕, 설탕을 설탕 좀 많이 넣어야 아무래도 달고나가 완성이 됐을 때 커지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설탕을 녹여보고, 베이킹소다는 바로 넣을 수 있게 옆에다 놓을게요. 베이킹소다가 얼마 안 해요. 칠백 원 정도? 그래서 베이킹소다만 사서 집에 설탕도 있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프라이팬 하나 버린다 생각하시고 한번 이렇게 옛날 추억으로 우리 빠져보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댄스지? 와, 이게.
이렇게 설탕이 녹고 있죠. 설탕이 갈색깔이 나오기 전 딱 그 단계? 그 단계에서 우리가 베이킹소다를 잘 넣어줘야 달고나 색깔이 우리가 사먹는 색깔 있잖아요. 그 색깔이 나옵니다. 지금 예, 열이 많이 올라서 이제 색깔이 돌고 있어요. 이렇게 달궈져 있기 때문에 잠깐 불을 끌게요. 끄고 베이킹소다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넣어주고, 이 열기로만 충분해요. 저어줘요. 부풀어 오르고 있죠? 충분히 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요. 어느 정도 저어주면은 이렇게 바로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주고요. 어느 정도 모양을, 아, 이거는 아닌데요. 아무래도 제가 설탕 대비 베이킹소다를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닌가. 그래서 떡 찝는 걸로 이렇게 찍어줘야 돼요. 그래서 딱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틀을 찝는데 그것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빨리 좀 해라.
자연바람으로 어, 붙여줘요.
빨리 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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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맛은 딱 좋아요. 태우지도 않고. 그리고 조금 눌러붙기 때문에 이렇게 설탕을 조금은 이렇게 깔아줘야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달고나를 한 수십 년 만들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살짝씩 건드려줘요. 아, 요 정도면은 틀을 찝을 수 있겠다. 그럴 때 우리가 또 한번 곰돌이를 한번 찍어 볼게요. 곰돌이. 곰돌이 보이시죠? 곰돌이를 바로 찍어 봅시다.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 한번 찍어 볼 만해요. 그리고 힘을 있는 힘껏 줘야 돼요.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죽을 힘을 다해서 찍어주면은 이렇게 모양이 잡혀있죠. 요 정도는 지금 제가 베이킹소다를 조금 실수했기 때문에 요 정도 결과물은 나오고, 이제 어느 정도 굳어져 있죠. 오우야. 아, 아쉽지만 요거는 맛은 있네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설거지 하러 가야 돼. 자, <laughs> 설거지 좀 하고 올게요, 이거. 음.
Ready go!
자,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봐야죠. 이번엔 제대로 하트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불 조절도 중요한데 제가 불을 조금 실수하지 않았나. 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색깔이 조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죠? 요 정도 됐을 때 베이킹소다를 조금 이제 과감하게 좀 부어서요. 이대로 이제 어, 아까보다는 확실히 그런 농도가 있죠? 이렇게 우리가 지금 어찌됐건 원래 이거를 눌러주는 원래 팬이 있어야 돼요. 들러붙지 않게. 그래서 이, 이게 무슨 모카본도 아니고 이게 굉장히 이게 에일리언이 되고,
이야. 어, 이제 공업 되나요? 공사.
이 하트를 자, 한번 찍어볼게요.
자, 어때요? 네, 나왔을 때 우리가 이렇게 오, 이제 이게 부서집니다. 음! 야, 이거 느낌이 쎄한디.
계란으로 바위치기. 어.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시리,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시리까지 모르겠다는 거 먹었나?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만들 수 있는 거 맞아요?
야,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부분이 있을까요?
없어 이년아. 에이씨. 응? 다른 사람들 보면 다 잘 만들던데 이거. 나 이거 못 해먹겠네. 에이, 맛은 있는데. 이거 그래도 하트 모양 찍히긴 찍혔는데. 에이씨, 못 해먹겠다. 에이, 지나간 버스는 미련을 버려. 응. 설거지나 해야겠다. 씨. 네.